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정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합격생들의 비밀에 대해서 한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을 보면서 여러분들 굉장히 긴장감 느끼셨던 적 되게 많으시죠? 특히 네 가지의 불안함을 겪으셨던 분들이 무척 많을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네 가지 불안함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장에 섰을 때 여러분들이 흔하게 겪는 불안함 중에 하나는 손발이 떨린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공수 자세를 하고 있는데 떨리는 제 손끝에 여러분들 스스로 더 긴장감이 올라갔던 경험이 많으실 거예요. 두 번째는 불안한 시선입니다. 면접관을 두루두루 살펴야 된다는 시선 분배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제가 1번 면접관에서 2번 면접관으로 넘어가는 순간 불안해지는 나의 눈빛에 스스로도 긴장감이 확 올라가신 적 무척 많으시죠? 세 번째는 백야 현상입니다. 백야 현상은 질문을 듣고 답변을 해야 되는 그 순간 삐 하는 것처럼 머릿속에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은 머릿속이 하얘지는 순간을 백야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취업 준비생들이 또는 승준생들이 겪는 현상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특히 백야 현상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말을 하면서 다음 문장으로 이어지는 그런 상황에 머릿속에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은 경우도 많아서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떨리는 내 음성에 더욱 떨렸던 경험 다들 많으시죠? 그래서 내가 긴장감이 올라갔을 때는 목소리가 하이톤으로 올라가거나 또는 음성이 바들바들 떨리는 양 같은 목소리가 나오는 경우가 무척 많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 증상은 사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면접에 대한 긴장감과 불안함을 떨쳐내기 위해서 선정쌤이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요. 여러분들 스스로 2배가 넘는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가 아니라요. 면접장에 섰을 때는 내가 이 면접장의 주인공이라는 마음으로 2배가 넘는 에너지를 좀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당차고 자신감 있는 자세를 유지하는 거 무척 중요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힘 있는 보이스도 무척 중요하겠죠. 그리고 또한 면접관을 반드시 설득시키고 말겠다라는 여러분들의 마인드셋도 중요할 것입니다. 자, 저도 여러 차례의 면접을 경험을 해보고 또는 면접관의 역할도 해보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가장 많이 느낀 것은요. 자신감 있는 지원자에게는요, 나도 모르게 설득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불안함을 떨칠 수 있는 에너지 활용법을 통해서 빠른 합격에 좀 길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수업을 하는데 압박 면접을 하는 도중에 한 친구가 정말 총에 맞는 것처럼 선생님 그만 물어봐 주세요 하고 굉장히 두려워했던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제가 그 친구한테 했던 얘기는 나의 에너지를 네가 이기려고 한번 해보는 게 면접 준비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요, 편안한 면접 환경에서 연습하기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환경 또는 불편한 상대와 함께 연습을 통해서 면접의 불안감도 떨치시고 더욱 자신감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면접 좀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방법 함께 공유하고 나누도록 할게요.